Happy New Year! 우리 믿차 피플 여러분들한테 제가 연말 인사를 못 드려서 우리 새로운 신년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 뭔가 이거 되-, 이 차는 되게 선물 같은 차인 것 같아요. 새해 선물 같은 그런 차. 왜냐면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이 당연히 없겠죠. 일 인 신조니까. 그런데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는 차 옵션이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차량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천이백삼십만 원에 나온 이천십삼 년식 그랜저 HG 이사공 MODERN 차량인데, 이 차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오백만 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갔다고. 옵션을 제가 지금 바로 불러드릴게요. 일단 어, 이 차량 실내가 블랙이 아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타이어 네 짝, 올 신품 교체 차량 구십만 원, 거기에다가 추가 옵션으로 이제 드라이버 패키지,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게 칠십만 원이 들어갔고요. 팔 인치 내비 플러스 액션 시스템이 백오십육만 원, 거기에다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과 supervision cluster가 들어가는 게 또 육십만 원, 썬루프 백이십일만 원에 스타일링 패키지라고 해서 앞에 제가 켜놨죠. 이렇게 에이치아이디와 함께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는 게 구십일만 원 상당에서 총 오백만 원 상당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추가 옵션 오백만 원 차량, 천이백삼십만 원 go go! 오, 말이 없는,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뭔가 새해에 딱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새해 선물 같은 차량인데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 타이어도 다 네 짝 신품이고요. 십팔 인치 인치역 플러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 인 신조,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실내가 여러분 블랙이 아니고요, 브라운입니다. 어, 이게 약간 조명 때문에 조금 붉은기가 더 많아 보이는데요. 어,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시트는 거의 컬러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고 도어 트림 쪽 조금 더 붉게 나왔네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다 깔려있는 차량이고요. 자, 우리 지금 옆면도 보시면 문콕이 없는 차량 보여드리고 있고, 자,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이제 이사공 차량이기 때문에 이백일 마력의 이 점 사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차량이 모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뒤에 다 뭐, 어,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에어벤트까지 현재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에이브이 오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소리 다 켜서 작동이 되고 있는 거 소리 들리고 있겠죠? <laughs> 자, 거기에다가 지금 위쪽은 이렇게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백이십일만 원 상당의 옵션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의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를 탑승했는데 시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시트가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안 돼 보입니다.
좀 요 에이치지가 시트가 너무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그 시트에서 조금 저희가 어, 생활감 많이 좀 보이고 있어요 라는 설명을 몇 번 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차량 그런 게 없는 차량이고요. 어, 없다? 좀 적은 차량, 적은 차량이고, 뒤쪽에 에이치지 삼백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트림 차량이라는 거, 저건 페이크입니다. 자, 이제 아래쪽 펜더랑 이런 범퍼 쪽에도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십팔 인치로 인치업 되어 있고, 이렇게, 어, 도어 트림이랑 함께 밑에 액션 시스템도 우리 옵션가 들어간 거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시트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주 옆에 이런 부분 조금 보여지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가운데도 보시면은 그런 주름들 없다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우리 안전벨트 쪽에 비닐도 안 떼셨네요. 자, 우리 옆면에도 문콕 같은 것들이 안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은 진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라는 게 너무너무 잘 지켜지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이 메모리 시스템 있죠? 이것도 옵션입니다, 여러분. 일반 에이치지 이사공에는 없는 부분이에요. 피디님, 이게 이 점 사랑 삼 점 영 자동차세 때문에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전 차주분이?
음, 굳이 배기량 높은 걸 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음, 그렇죠. 자, 여기 시트는 여기 옆부분에는 조금 사용감들이 보여지고 있긴 하네요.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에이치지 가죽이 너무 부들부들한 소재여서. 그러면 저는 안쪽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이사공 차량이고요. 여러분, 에이치지 이사공의 모던 가장 기본 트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의 옵션이 다 들어가려면은 거의 한 에이치지 삼백, 뭐 한 익스클루시브 정도는 돼야 될 것 같고, 거기에서도 사실 이런 선루프나 이런 내비 같은 건 다 옵션가가 포, 옵션가를 추가해야 되거든요. 약간 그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자, 지금 보여드릴 거 안쪽에서 옵션 사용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 우리 팔 인치 프리미엄 내비게이션과 함께 우리 액션 시스템 들어가 있죠. 요렇게 요게 이제 백오십육만 원 들어가 있고요. 밑에 내려오셔서 보시면 우리 여러분 에이치지 이사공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요거 함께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 보셨죠? 그게 칠십만 원 상당 옵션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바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거랑 앞에 클러스터도 슈퍼비전 클러스터거든요. 그게 육십만 원 상당이 들어가 있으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앞쪽에 이렇게 주행거리 정확하게 십이만 이천이백육십오 킬로미터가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실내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옵션은 바로 위에 있는 요겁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짠! 올라가고 있죠. 요게 이제 백이십일만 원 상당의 옵션이 총 마지막으로 포함이 되어 있었고, 한 가지는 제가 외부에서 말씀, 말씀드렸어요. 우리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갔던 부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안쪽에 들어가는 거는 이런 오토, 바람 같은 거야 뭐 다 잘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뭐 중고차라고 이런 걸 속이지는 않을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뭐 이런 소리 같은 거는 일부러 저희가 그냥 작동되는 것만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laughs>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이렇게 뭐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 기어방 같은 데도 까진 거 없는 거 보이실 것 같고요. 뭐 열선 작동 다 잘 되고 있고 컵홀더 닫아서 위쪽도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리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도 가능한 차량 보여드렸고요. 저는 밖으로 나가볼게요. 지금 보여드린 차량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거기에다가 옵션이 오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었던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트림이었습니다. 지금 보실 차량 가격 천이백삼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새해 선물 같은 차량 갖고 가실 분들 지금 믿차로 전화주세요. 저는 믿차 카스타일러 찌아였습니다.